안녕하세요. 오늘은 홍은동에 있는 거주가 가능한 작은 상가를 소개해 드립니다. 전용 면적은 십이 점 칠 평이고 열 평 정도의 복층이 별도로 있습니다. 십 미터, 십육 미터 접한 코너 상가이고 어, 주변에 아파트 단지를 포함한 천삼백여 세대의 상가가, 어, 주민이 있습니다. 이전에 미장원으로 이용하였고 향 이후에도 주거를 겸한 미장원 배달업 또는 우유보급소, 신문보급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장점으로는 배후 시장이 넓고 저렴한 임대료, 거주 가능하다는 점, 그 다음에 코너 상가로 가시성 뛰어나고 주차 한 대가 가능합니다. 현장 방문을 권합니다. 이 지역은 고객들의 동선이 흐르지 않고 고여있는 항아리 상권으로서 어, 고객만 잘 관리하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저희는 물건지 주변에 있는 부동산으로서 어, 고객과 끝까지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